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생명 지에프씨 억대 연봉의 꿈과 밝은 미래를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혹시 나도 한번 성공해보고 싶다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삼성생명 지에프씨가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 드릴지도 모릅니다. 삼성생명 지에프씨는요, 쉽게 말해 기업의 든든한 주치의 같은 기업 컨설턴트입니다. 씨이오분들을 만나 뵙고 회사의 자산관리부터 절세 전략, 혹시 모를 위험 대비까지 기업에 필요한 맞춤 솔루션을 제공하는 멋진 일을 합니다. 마치 기업의 해결사 같은 존재라고 할까요? 에이, 나는 금융 지식도 없고 경험도 없는데. 걱정 마세요. 삼성생명에는 탄탄한 교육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처음부터 차근차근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도록 삼성생명만의 특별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마치 맞춤 과외처럼 여러분을 기업 재무 전문가로 만들어드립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연봉. 지에프씨는 노력한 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직업입니다. 상위 약 삼십 퍼센트는 억대 연봉을 벌어가신다고 하니 정말 놀랍죠. 그리고 연봉의 상한선이 없다는 점. 꿈을 크게 가질 수 있다는 뜻이겠죠? 게다가 정년이 없다는 사실. 육십 대, 칠십 대임에도 제이의 인생을 멋지게 설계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일하면서 고소득을 올릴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매력이죠. 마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를 몸소 보여주는 직업이라고 할까요? 삼성생명 지에프씨는 단순히 돈만 많이 버는 직업이 아닙니다. 기업의 성장을 돕고 씨이오의 고민을 해결하며 사회에 기여하는 보람 있는 일입니다. 마치 내 손으로 세상을 바꾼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죠. 자녀 학자금 지원, 삼성 복지몰 포인트, 교육비 지원 등 다양한 복지 혜택도 누릴 수 있습니다. 일도 열심히 하고 혜택도 빵빵하게 받는 마치 워라밸의 끝판왕 같은 직업입니다. 어떻게 지원하냐고요? 지금 바로 문의하시면 안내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잠재력을 펼칠 기회가 활짝 열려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기회입니다. 삼성생명 지에프씨와 함께 꿈을 향해 달려가세요. 이상 안용현 지에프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